자, 클래스명과 ID 봤는데요. 자, 아이디를 쓰면 한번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에 씨에스에스에서 아이디를 썼는데 사이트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lint 씨에스에스인지 css lint인지 앞뒤가 살짝 헷갈리지만 구글 좀 해보겠습니다. 아, css lint가 맞네요. css lint로 해서 구글 해보시겠습니까? 들어가 볼게요. 자, css lint는 여러분의 감정을 해칠 수 있대요. 즉 기분 나쁘게 할 수 있답니다. 네가 뭔데 내가 css 짠 거에 뭐라 뭐라 그래 라고 해서 기분이 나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여러분한테 코드를 좀 더 잘 칠수록 잘 효율적으로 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대요. 자, 여기에다가 씨에스에스만 넣는 곳이에요. Your 씨에스에스 goes here 라고 되어 있으니까 앞서 클래스명으로 했던 css 부분만 한번 여기에 넣고 lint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공사 번에서 이렇게 썼었죠. 요 css 부분만 복사를 해보시겠습니까? 공사 번에 css 했던 걸 복사해서 여기 lint에다 넣고 lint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no data available in table 해서 여기에 음, 에러나 warning이 하나도 없대요. 즉, 잘 썼다는 얘기입니다. 자, 좀 전에 만들었던 selector의 ID, 아이디로 했던 거에 스타일 태그 안에 있는 씨에스에스들을 복사할까요? 복사해서 다시 한번 뒤로 가서 뒤로 가기 눌렀어요. 아니다. 로고 restart를 누를게요. Restart를 눌러서 여기에 다시 코드를 넣고 이번에는 아이디로 한 거거든요. 코드를 넣고 lint 해볼게요. 그랬더니 에러는 없지만 warning이 네 개가 있어요. 선택자에서 왜 아이디를 썼냐 이겁니다. 얘는 아예 허락이 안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허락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쓸 수는 있습니다. 쓰는데 쓰면 쓸수록 걔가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어, 아이디를 물고 들어와서 스타일을 써도 되긴 하지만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나중에 걔를 수정할 때 골치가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적, 어, 아예 안 쓰라는 건 아니지만 너무 남용하시면 안 돼요. 아이디는. 아이디는 아까 nav link 또는 폼에서만 쓰시고 그 외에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이버 사이트에 와 있고 우리가 지금 배운 선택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아이디나 클래스명을 얘들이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한번 살짝 살펴볼까 해요. 자, 지금 이 사이트에서 우리가 디자인을 보고 코딩할 때 가장 처음으로 신경을 썼던 게 뭐였냐면 얘의 본문을 가둬주는 너비한테다가 누구한테 어, 크기를 줘야 될지 이걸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여기도 지금 다 똑같은 크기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만약에 네이버를 코딩을 한다라고 하면 이 세 개, 여기, 여기까지도 포함해서 저 지금 빨간 박스 친 부분은 다 똑같은 클래스명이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걔한테는 얘가 일일삼공인가? 일일삼공의 너비를 가지고 화면의 가운데 있어라고 스타일을 쓰면 좋을 겁니다. 그래야, 그래야 나중에 네이버의 정책이 바뀌어서 아, 이젠 조금 더 너비가 넓어도 되겠어. 부트스트랩이 버전 오에서 천삼백이니까 우리도 한번 천삼백으로 늘릴까? 라고 했을 때 클래스명 하나에만 선택을 해서 걔한테 너비를 천삼백의 화면의 가운데 있으라고 하면 좋을 텐데 네이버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얘들마다 각각 다르게 스타일이 잡혀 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맨 위에 얘는 닫고 맨 위에 얘들이 얘들을 감싸는 부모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부모를 찾으시고 걔의 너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시고 걔의 클래스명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겠습니다. 저걸 감싸는 부모를 찾으시고 걔의 클래스명과 그 클래스명의 스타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찾아보시겠습니다. 로고 부분에서 검색을, 아니, 검사를 했고 타고 타고 올라갔을 때 파란색의 하이라이트가 내가 아까 여기에 박스 친 이렇게 되는 녀석이 있다라고 한다면 걔한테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타고 타고 올라가 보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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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얘도 아니고요. 그죠? 얘도 아니고 네, 얘네요. 클래스명 그룹의 flex라고 되어 있어요. 그룹의 flex의 너비가 일일삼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찾았습니까? 클래스명 그룹의 flex의 너비 일일삼공. 아직 다른 것들은 볼 필요 없고 너비만 보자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밑에 얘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메일 부분에서 여기까지를 감싸는 부모가 또 있을 거란 말이지. 걔도 찾아보시겠습니까?
메일에서 검사에서 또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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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저렇게 파랗게 하이라이트 되는 녀석을 찾습니다. 그럼 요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ID GNB 안에 클래스명 GNB inner라고 해서 걔한테다가 너비가 일일삼공 돼 있어요. 하셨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사이트만 하더라도 너비를 일일삼, 일삼이공으로 바꾸려면 굉장히 여러 군데를 바꿔야 돼요. 얘, 얘, 얘 선택해서 너비 바꿔야지. 아까 얘도 이름이 달랐죠. 너비 바꿔야지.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전 비추예요. 그리고 아이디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페이지 안에, 자, 다른 페이지, 물론 다른 페이지에서도 똑같이 ID GNB 안에 이렇게 돼 있으면 걔도 공통으로 너비가 일일삼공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아이디를 많이 쓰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겹치는 건데도 계속 여기도 바꾸고 저기도 바꾸고 해야 되는, 좀 전에 우리가 간단하게 본 것처럼 여러 군데를 바꿔야지 유지보수가 되는 아주 불편한 사이트가 된단 말이죠. 지금 얘도 지금 두 군데만 봤는데도 똑같은 클래스명이 아니에요. 얘도 달라요. 이 녀석을 감싸는 부모의 크기는 분명히 똑같이 일일삼공인데 클래스명이나 아이디나 선택자가 다릅니다. 선택자가 다르면 우린 그만큼 많은 요소에다가 너비를 바꿔줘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이트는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우리가 디자인을 보고 코딩한 거에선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박스가 있는 것들은 다 똑같은 클래스명 컨테이너를 썼어요. 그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클래스명 컨테이너가 있으면 똑같은 너비의 화면의 가운데 있어 라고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자, 다시 선택자로 오겠습니다. 우리 코드로 올게요. 아이디까지 받고 그 다음에 파일을 하나 만들고 이번에는 공육 번 자식 선택자를 볼 거예요. selector에 child라고 할게요. 라는 걸 만들어 봅시다. 새 문서 공육 번 select의 child 기본 코드 생성해 주시고 css selector에서 에이치 원 네, child selector라고 할게요. 네, child selector 만들어 주셨으면 기본 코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많이 쓰는 어, 메뉴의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header. Header에는 보통 로고가 있고 그 로고는 클릭하면 홈으로 가니까 A 태그를 만들고 로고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뭐 에이치 투 부제가 있고 그 다음에 간략한 설명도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Lorem 이렇게 코드를 생성해 주세요. 본문에도 본문에도 여러 개의 paragraph가 있다라고 할게요. 두 개만 만듭시다. 줄넘김을 잠깐 꺼서 전체 코드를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줄넘김을 어, 켜고 끄는 건 Alt Z였었어요.
Body 안에 로고, header, main 이렇게 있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에서 스타일 태그를 만들고 자식 선택자는 어떤 때 쓸지 상황을 만들어 보고 스타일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열어주시고요. 네, 현재 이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앞서 배운 걸로 기준으로 해서 음, p 태그들, p 태그들의 폰트 사이즈를 십팔 픽셀로 해보시겠습니까? p 태그들, p 태그들의 폰트 사이즈를 십팔 픽셀로 해달래요. 아, 그러면 이 html 문서 안에서 p 태그, 얘도 p, 얘도 p죠. 그죠? 그러니까 p 태그로 구분이 되니까 그냥 p라고 해서 태그 선택자를 불러와서 얘 폰트 사이즈를 십팔 픽셀 이렇게 하래요. 은연중에 약어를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 그래서 십팔 픽셀로 해서 이렇게 키워줬어요. 됐나요? 자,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어, 누구를 선택하고 싶어, 싶으냐면 얘는, 요 녀석은 폰트 사이즈를 다시 축소하고 싶어요. 다른 p 태그들은 다 십팔 픽셀인데 얘만 선택할 방법이 뭐가 있냐 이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앞서 배운 선택자의 종류를 보면 태그 선택자, ID, 클래스명이 있었어요. 그죠? 자, 태그로는 p라고 했더니 음, 뭡니까? 얘를 구분할 방법이 없죠? 얘만 선택되는 게 아니라 얘까지도 선택이 돼서 지금 십팔 픽셀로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배웠던 게 아이디잖아요. 그러면 아이디를 얘한테 넣어놓고 그 아이디에다가 폰트 사이즈를 십육 이렇게 하면 당연히 되겠죠. 얘한테다가 또는 클래스명을 넣어서 클래스명을 넣어서 그 클래스명에다가 또 폰트 사이즈 십육이라고 하면 당연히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안 쓰고 싶어요. 여기에다가 별도의 아이디나 클래스명을 안 넣고도 얘를 선택할 방법이 있다면 그걸 쓰는 거예요. 자, 씨에스에스에서 선택자의 종류를 굉장히 많이 알려드릴 건데 총 많이 쓰는 건 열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 개수도 그냥 제가 정한 거긴 하지만 웹사이트를 사용하다 보면 최소 저 정도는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선택자 종류를 왜 저렇게 많이 알아야 될까? 우리가 지금 아이디나 클래스명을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요소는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어요. 아이디와 클래스명만 알아도. 그런데 걔 말고 왜 열네 개나 필요하냐면 우리가 씨에스에스에서 네이밍을 해주는 건 최소한으로 해줘야 돼요. 이 에이치티엠엘에다가 이름을 써주는 건 최소한으로 해야 이 에이치티엠엘이 간결해집니다. 에이치티엠엘도 가벼워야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름을 하나하나 다 넣, 넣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타, 로고, 여기에다가 부제, 여기에다가 paragraph에서 이름을 다 넣어요. 그럼 무거워져요, 얘가.
뭐 그게 얼마나 차이나 있겠냐만 물론 눈곱만큼 있습니다. 사람이 체감할 수 있는 속도로 느려지진 않아요. 하지만 코드를 볼 때 헷갈리고 복잡하고 읽기 불편해진단 말이에요. 이름이 많아지면. 내가 얘가 얘한테다가 별도의 클래스명이나 아이디를 넣지 않아도 이 녀석을 선택할 방법은 되게 많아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이 p 태그는 누구 안에 있습니까? header의 자식 요소예요. 그지? 메인의 자식 요소가 아니라 header 안에 자식 요소만 선택을 하면 된단 말이에요. header 태그, header 태그 써보겠습니다. header 태그에 자식 요소는 공백이 있으면 무조건 자식입니다. 스페이스가 있고 P라고 했어요. 그래서 폰트 사이즈를 다시 십육으로 낮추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써보십니다. 그러면 얘만 폰트 사이즈가 살짝 축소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백이 있으면 공백이 있으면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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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자식이든 간에 직접 낳은 자식이든 그 자식의 자손이든 자손의 자손이든 누구든 선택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에다가 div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div 해서 또 p 태그를 만들어 봅니다. 복사할게요. 넣겠습니다. 자, header 안에 header라는 요 요소 안에 paragraph는 얘도 있지만 이제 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header 안에 p라고 하면 header 안에 바로 밑에 있는 p뿐만 아니라 여기 div 안에 있는 p도 header 아예 자식 요소기 때문에 둘 다 폰트 사이즈가 십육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공백이 있으면 공백이 있으면 바로 밑에 header가 저는 이제 얘를 음, 좀 직관적으로 설명하려고 어떻게 하냐면 header의 바로 밑에 있는 자식은 얘들이에요. header 슬하에는 자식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근데 그 네 개에서 막내가 막내가 분가해서 자식을 하나 더 낳은 거거든요. 됐습니까? 그러면 얘 입장에서, header 입장에서 저 p 태그는 손자예요. 손녀. 에이치티엠엘은 트리 구조가 있어요. 가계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끼리, 요것들끼리는 형제입니다. 그 안에서도 물론 얘가 형이지 또는 누나. 그래서 그냥 띄우기만 하면, 여기에 공백이 하나 있기만 하면 그건 누구를 막론하고 이 가계에서 자식, 자식 요소의 이름 중에 p 태그들은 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자, 그럼 메인 태그 안에 p 태그들은 색깔을 green으로 해보시겠습니까? 메인 태그 안에 p 태그들은 green, 글씨 색깔을 green, 공백이 있고 하면 되는 거죠. 메인 태그 안에 p 태그들은 폰트, 아니, 컬러를 green으로 했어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얘가 green으로 바뀌어 있죠. 공백이 있으면 자식 요소다. 자, 밑에 p 태그 메인 안에 p 태그를 두 개 더 만들어 볼게요. 두 개 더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자, 두 개 더 만든 거에서 얘들은 클래스명을 넣어 볼게요. 클래스명을 설명 데스씨라는 클래스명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메인 태그 안에 p 태그를 네 개로 만들고요. 세 번째와 네 번째는 클래스명 데스씨를 넣어 보시겠습니까? 데스씨는 배경색을 실버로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이거 하나 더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걔를 어디에도 넣으시냐면 header 안에도 넣어봐 주세요. 내용을 조금 접어보면 지금 데스씨라는 녀석은 header 안에도 있고 메인 태그 안에도 있습니다. 메인 태그 안에도, 이거 줄넘기 좀 잠깐 끌게요. 데스씨라는 건 header 안에도 있고 메인 태그 안에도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메인 태그 안에 있는 데스씨만 배경색을 실버로 만들고 싶습니다. 써보시겠습니까? 메인 태그 안에 있는 클래스명 데스씨만 배경색을 실버로, 즉 얘만 배경색을 실버로. 어떻게 한답니까? 메인 태그 안에 누구? 클래스명 데스씨는 배경색을 뭐로? 실버로 이렇게 해달라는 거죠. 공백이 있으면 뭐라고요? 자식 요소 중에 클래스명이 데스씨인 것들을 선택한 거예요. 됐나요? 네, 공백이 있으면 그 안에 태그 선택자든 그 안에 음, 클래스 선택자든 그 안에 ID 선택자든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맨 위에 있는 여기 로고의 색깔을 로고의 색깔을 음, 빨간색으로 바꿔볼래요? 저 로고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보시겠습니까? 지금 지시사항이 이 로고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달래요. 여기서 주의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얘가 누구냐면 태그로 보면 header 안에 에이치원 안에 A예요. 그죠? 근데 만약에 header 안에 에이치원이라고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header 안에 에이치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컬러를 red라고 해볼게요. 안 바뀝니다. 자, header 안에다가 에이치원인데 에이치원 안에다가 다른 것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냥 span 태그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로고 뭐라고 하지? 그냥 타이틀 에이.
그냥 텍스트라고 해볼게요. 에이치 원 태그 안에다가 A 태그 말고도 span 태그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스타일을 잡으면 모든 스타일은 다 상속이 됩니다. 누구한테? 자식 요소한테. 지금 얘를 보면 header 안에 에이치 원, 에이치 원 얘한테다가 여기한테다가 컬러를 red라고 했어요. 그러면 저는 span 태그한테 가서 컬러를 red라고 바꾼 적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span 태그의 부모의 컬러가 red이기 때문에 반영이 돼요. 그럼 얘는 왜 안 되냐? A 태그만 예외입니다. A 태그는 반드시 A 태그까지 가야지만 글씨 색깔이 바뀌어요. 특히 글씨 색깔. 그래서 저 녀석의 색깔을 바꾸려면 반드시 어디까지 가야? 에이치 원 태그 안에 누구? A 태그까지 가야. 그래야지만 색깔이 변경됩니다. 저장해 보시면 이렇게 돼요. 기본적으로 모든 CSS 속성, 특히 글씨나 폰트 사이즈, 뭐 배경도 마찬가지고 다 상속이 자식 요소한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body에다가 폰트 사이즈를 지정하면 기본적으로 paragraph에다가 p 태그에다 폰트 사이즈를 지정한 적이 없었어도 그게 상속이 돼서 p 태그까지 폰트 사이즈가 바뀌는 거예요. 일단 지금은 선택자에서 자식 요소까지 봤습니다. 여기까지 확인되었습니까? 자, 여기에서 더불어서 하나를 더 설명할 거예요. 자, 지금 위에서 보면 main의 P라고 해서, 아니다, 얘 말고 header의 P 볼게요. header의 P라고 해서 우리가 header 안에 자식 요소 중에 P 태그들은 전부 다 십육 픽셀이라고 해서 이렇게 스타일을 잡았어요. 이 와중에 저는 누구만 선택을 하고 싶냐면 얘만 선택을 해서 걔만 글씨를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안 되고 에이치티엠엘에다가 더 클래스명이나 아이디를 추가하지 않고 이 녀석을 선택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예요. 얘가 지금 누구냐면 html 구조를 볼까요? html 구조를 보면 요 녀석이죠? 얘가 맞나요? 그리고 div 안에 p, 얘는 얘고요. 내가 원하는 건 누구? 얘. html 태그로 치면 누구? 얘. 쟤만 선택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 물론 쟤한테다가 또 아이디나 클래스명을 넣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안 넣어도 쟤를 선택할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이 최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까 제가 에이치티엠엘은 가계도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지? 그러면 이 p 태그는 이 header가 직접 낳은 자식 중에 p예요. 여기. 그 중에 요거.
아, 얘도 있어서 조금 그러네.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음, 조금 더 나가서 요 녀석이 있어서 얘하고 얘만 선택이 되겠네요. 제가 지금 선택자를 쓰려면. 자, header 안에 요 녀석하고 얘만 선택을 하고 싶대요. 그러면 header가 직접 낳은 자식 중에 p 태그들입니다. 분가에서 자식 낳은 손자는 말고, 손자 말고 직접 낳은 얘, 얘 바로 밑에 있는 요 녀석. 걔만 선택하는 방법은 써볼게요. 파란색으로 해달라고 했죠? 해보면 header 안에 header가 바, header가 직접 낳은 자식은 어떻게, 바로 밑에 있는 바로 밑에 있는 자식 요소는 어떻게 선택하냐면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렇게 하고 P 하고 컬러를 blue라고 해봅니다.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얘, 이게 header가 낳은 첫 번째 자식이고 얘도죠. 그래서 두 군데가 blue로 나오고 있어요. 확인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 어, indentation을, 이 들여쓰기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보는 여러분이 헷갈려서 코딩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만약에 indentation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도 내부적으로 얘가 얘의 자식 요소가 아닌 건 아닙니다. 당연히 감싸고 있으니까. 그지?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이게 첫 번째 자식이 얘하고 얘하고 얘인가? 잠깐 오해할 수 있단 말이죠. 들여쓰기가 그래서 우리 이 코드를 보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지 컴퓨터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컴퓨터는 이게 이렇게 돼 있어도 이렇게 돼 있어도 전혀 상관없이 똑같습니다. 그죠? 이 들여쓰기는 only human, 우리 사람한테만 우리가 헷갈리니까 이렇게 indentation을 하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 header가 낳은 첫 번째 자식들 밑에 얘가 직접 만든 얘 밑에 바로 밑에 있는 자식 요소의 중에 피들이라고 해서 얘와 얘가 선택이 돼 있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일단은 바로 밑에 있는 녀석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 그 와중에 또 얘만 선택하는 방법은 뒤에 설명할 거예요.